자, 그러면 리본 종목 오늘 먼저 보실 선수는 이나경 선수입니다. 이나경 선수는 현재 서울 세종고등학교 서울 대표로 출전을 했고요.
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워낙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요.
네. 네, 인천 아시안게임에도 함께 출전을 했었죠.
네, 지난달에 있었던 케이비에스배에서도 리본에서 이 위를 차지했고요.
네. 강렬한 리본과 함께 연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
네, 네, 마스터리 난도로 시작 확인! 네, 더 촘촘하게 리본 끝까지 모양을 정확하게 그려줘야 하고요.
네.
네, attitude pivot 두 바퀴 깔끔하게 잘 돌았고요. 네, 앞부분에 있었던 실수 잊고 끝까지 확인.
네. 저 리본 그려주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리본을 지금 끝까지 다루기가 굉장히, 아,
실수가 나왔네요.
지금 앞부분에 실수 나온 것 때문에요.
네. 고등부 선수기 때문에 또 아직 이렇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덜 돼 있다고 해야 될까요?
네, 아직은 노련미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. 네, 네, 점프. 네, 확인.
뒤로 던졌네요. 뒤로 던지고 잘 받았죠. 이렇게 안 보이는 곳으로 던져서 받으면 점수가 더
네, 지금 영 점 일의 추가 가산점이 있는데요.
그 이후에 좀 실수가 있었어요.
네, 네, 밸런스 후 penché 회전, 이 회전 깔끔했고요. 네, 마지막 리스크 난도 확인.
네.
확인.
네. 발로 잘 받았습니다. 네. 이나경 선수의 리본 연기 가장 먼저 감상을 하셨는데요. 아, 초반에 조금 실수가 나온 것 같아요.
네, 지금 첫 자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리본이 잘 정리가 안 돼서 오래 걸렸는데 조금 당황한 것 같기도 하고요.
음. 네, 시작할 때 좀 리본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긴 했어요.
네, 지금 좀 오래 걸렸고요. 또 너무 오래 걸리면 또 감점이 있거든요.
네.
네, 지금 그런 걸 다 잊고 잘 해주어야 하는데 실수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.
네. 마스터리 난도.
여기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거거든요.
음.
네, 지금 마지막 종목이었는데 좀 아쉬움이 클 것 같아요.
자. 네. 앞서서 후프와 볼 연기가 있었고요. 이제 이나경 선수에게는 개인 마지막 종목인 리본 연기 펼쳤는데요. 자, 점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굉장히 숨이 찬 것 같아요. 자, 점수 나왔는데요. 십삼 점 삼 점, 십삼 점 삼 점을 기록했습니다.